Ai가 바꾸는 돈의 흐름, 그 중심에 선 사람들의 이야기. 여기는 AI Money Talk입니다. AI Money Talk는 인공지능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는 이 시대에, 그 기술을 활용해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실제 성과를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명하는 채널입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을 넘어, 채 GPT, 생성형 AI, 자동화 툴 등. 최신 기술이 어떻게 창업, 직업, 일상 속에서 의미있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다양한 사례를 통해 소개합니다. 우리는 성공한 창업가들의 생생한 경험담을 바탕으로 AI를 어떻게 배우고 활용하며 마케팅 전략은 어떻게 짰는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기술을 통해 어떤 가치를 창출했는지를 깊이 있게 전달합니다. 기술과 돈, 그리고 삶의 방향을 고민하는 모든 분들께 영감과 실질적인 인사이트를 드리는 채널 바로 AI Money Talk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어린 나이의 성공이 아닙니다. 17세 월 15억 원 매출 그리고 투자 없이 만들어낸 AI 앱 지금부터 잭 야드가리라는 이름을 주목하세요. 시장 분석부터 마케팅 전략 실패를 자산으로 바꾸는 힘까지 십대 백만장자의 성공 공식 속 숨겨진 인사이트를 저희 AI 마니 터크가 깊이 있게 분석해 드립니다. 지금 바로 본편으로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어, 오늘 보내주신 그 유튜브 인터뷰 저도 아주 흥미롭게 봤습니다. 아 네, 그 열곱 살 학생 이야기죠. 네 맞아요, 잭 야드가리. 아니 (17살인데) 월 (15억 원) 이상 버는 (AI) 앱이라니 이게 참 그렇죠 켈 AI 네켈 AI 이 성공 뒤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오늘 좀 깊이 파쳐 봤으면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랄까 어린 나이에 대박 이런 것보다는 좀더 들여다볼 지점들이 꽤 있더라고요 어떤 점들이죠 음 시장의 빈틈을 정확히 읽어내는 능력이요 그리고 그걸 실행하는 추진력. 또 아주 영리하게 성장 전략을 짰어요. 이 친구 잭 야드가리의 성공 요인 한번 하나씩 짚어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우선 그 핵심 서비스 캘 AI에부터 시작해볼까요? 음식 사진 찍으면 칼로리 계산해준다. 어, 아이디어 자체는 뭐, 단순해 보이기도 하는데. 네, 그렇죠. 이게 어떻게 월 15억이라는 엄청난 수익으로 연결됐을까요? 그게 바로 기존 시장의 불편함 해소랑, 어, 타이밍인 것 같아요. 타이밍이요? 네. 인터뷰에서도 본인이 직접 얘기하잖아요. 기존 칼로리 앱들 그거 쓰는 게 너무 답답했다고. 아, 맞아요. 일일이 입력해야 하고, 좀 번거롭죠. 그렇죠. 근데 마침 이미지 인식 AI 기술이 확 발전하면서, 아 사실만 찍으면 되겠다. 이 기회를 딱 잡은 거죠. 아하. 네. 거기에 기능도 아주 핵심적인 것만 남겼어요. 칼로리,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계산. 딱이네 가지요. 이런 단순화 전력이 사용자들한테 제대로 먹힌 거죠. 확실히 타이밍이랑 문제 해결 능력이 핵심이었군요. 근데 이 친구 이게 첫 성공이 아니라면서요 네 맞아요 그게 또 놀라운 점이죠 (7살에) 코딩 배우고 (13살에는) 뭐 학교 방화벽 뚫는 사이트 토럴리 totally 사이언스 그걸로 돈을 벌써 벌었다고요 네연 (6만 달러) 정도 벌었고 그걸 (16살에) (10만 달러) 받고 팔았어요 와. 근데 여기서 그냥 돈 벌었다가 아니라. 그 매각 결정 과정이 저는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어떤 점이요? 비슷한 방식으로 성공했는데, 어, 스물다섯 살에 되어서도 여전히 그 서비스 하나에만 매달려 있는 다른 창업가를 봤다는 거예요. 아. 그걸 보고, 아, 나도 저렇게 될수 있겠다는 위기감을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과감하게 딱 정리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간 겁니다. 와, 그 나이에 그런 판단을. 대단한데요. 소위 성공의 함정에 안 빠지려고 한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뭐 와이 컨비네이터 같은 유명 엑셀러레이터 교육자료도 꾸준히 찾아보면서 계속 배우려고 했다는 점도 인상 깊었고요. 그러니까 과거 경험에서 배우고 진짜 빠르게 다음 단계를 준비했네요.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켈라이 성공인데 여기서 제일 중요했던 게그 인플루언서 마케팅 전략이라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저는 특히 앱을 만들기도 전부터 이걸 다 계획했다는 게 진짜 놀랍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보통은 제품 만들고 나서, 아, 이거 어떻게 홍보하지? 하는데, 이 친구는, 뭐랄까, 시장 검증이랑 초기 사용자 확보 전략을 아예 미리 다 짜놓은 거죠. 그 방식도 엄청 체계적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냥 뭐 인플루언서한테 DM 보내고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거의 마케팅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시스템이요? 네. 일단 새 틱톡 계정을 파서, 알고리즘이 타겟 인플루언서를 찾아주게 만들고요. 아, 영리하네요. 그리고 철저하게 데리터를 봐요. 이 인플루언서 영상 올리면 조회수당 얼마를 버는지 광고비는 얼마가 드는지 이런 효율을 다 분석해서 협상 가격을 정하는 거죠. 와. 심지어 영상 여러 개 묶어서 미리 싸게 계약하거나 최소 조회수 보장 같은 조건을 걸어서 유리하게 협상하고요. 단순히 협상만 잘하는 게 아니라면서요? 콘텐츠 제작이나 뭐 댓글 관리까지 다 한다고요? 맞아요. 앱 이름이 영상 상단에 딱잘 보이게 아예 디자인 단계부터 그걸 고려하고. PPL처럼 최대한 자연스럽게 노출하는 가이드라인도 주고요 댓글은 왜 관리하는 거죠? 여론관리죠 직접 댓글 달기도 하고 인플루언서한테 이 댓글 좀 고정해주세요 요청하기도 하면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요 그리고 어떤 컨텐츠가 진짜 앱 수익으로 이어지는지 계속 데이터를 보면서 전략을 수정하고요 와 진짜 빈틈이 없네요 네이 노하우를 파이럴테크라는 플랫폼으로 또 사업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자신의 성공 공식을 또 다른 사업으로 연결하려는 거죠. 대단하네요. 정말. 아니 그 매니저 없이 직접 다소 통해서 비용 아끼고 댓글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는 디테일이라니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이런 치밀함이 음, 재정 관리에도 그대로 적용됐겠죠. 당연하죠. 외부 투자를 일절 안 받았어요. 부트스트래핑이죠. 이걸로 재정적 통제권을 딱 쥐고. 아 투자 없이요? 네. 그리고 구독 모델, 연 30달러 아니면 월 10달러. 무료 체험 끝나면 무조건 유료 결제 해야 쓸수 있게 했어요. 어꽤 과감한데요. 보통 무료 기능 좀 남겨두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이게 월 15억 매출에 수익률이 50%나 되는 비결인 거죠. 50%요? 수익률이? 와 소프트웨어 회사 평균 생각하면 엄청 높은데요. 네. 예전에 다른 앱. 그 그라인드 클럭이라는 앱에서는 무료 버전이랑 광고 모델로 했다가 실패했었거든요. 아그 경험이 네그 실패 경험이 확실한 교훈이 된것 같아요. 실패해서 배우고 그걸 다음 성공에 바로 적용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현재 성공을 그냥 돈 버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랄까 재정적 자유를 얻어서 더 큰일 세상을 바꾸는 일을 하고 싶다는 그 생각도 저는 되게 인상 깊었어요. 스티브 잡스 같은 그런 큰 비전을 품고 있으면서도 또래의 친구들하고 평범하게 지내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보니까 어, 균형감각도 있어 보였어요 그렇죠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정말 그렇네요 음, 정리하자면 이잭 야드가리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진짜 어릴 때부터 쌓아온 기술 역량 그리고 시장 기회를 딱 포착하는 능력 또 철저하게 데이터 기반으로 움직이는 정교한 마케팅 실행력, 그리고 실패에서도 배우는 자세, 마지막으로 명확한 비전까지, 이게 다 합쳐진 결과라고 봐야 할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짚어본 내용 말고도 사실 그 인터뷰 영상에는 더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면 사용자들이 AI 정확도에 대해서 좀 비현실적인 기대를 가졌을 때 이걸 어떻게 교육으로 풀었는지라던가. 아, 맞아요. 그 부분도 중요했죠. 네. 그리고 앱 가입 전환율 높이려고 첫 화면에서 어떤 심리적인 질문 같은 걸 던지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께서 직접 한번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찾아 보시면 또 다른 재미있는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